안녕하세요. 오늘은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특별한 지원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바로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추진하는 어르신 스포츠 상품권 지원 사업입니다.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고 최대 십오만 원까지 스포츠 시설 이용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 상품권은 제로페이로 지급되며 전국의 제로페이 가맹 스포츠 시설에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수영장, 파크 골프장, 체력단련장 등 일상 속에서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체육시설에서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. 상품권은 오만 원권으로 지급되며 지자체별 상황에 따라 일 인당 최대 세 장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신청 기간은 팔월 사일부터 십삼 일까지입니다. 추가 접수는 시월 중 한 번 더 진행될 예정이니 이번 기회를 꼭 놓치지 마세요. 신청은 전용 누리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습니다. 선정된 어르신들은 팔월 말부터 상품권을 지급받고 구월부터 시월 말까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제로페이 앱을 통해 큐알 결제를 이용하는 방식이라 간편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장점입니다. 이 사업은 어르신들이 더 활기차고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운동 참여 기회를 늘리고 사회적 교류도 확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또한 지역 체육시설 이용률을 높여 지역 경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혹시 주변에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어르신이 있다면 이번 스포츠 상품권 소식을 꼭 전해주세요. 신체 건강은 물론 정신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. 보다 자세한 내용과 신청 안내는 공식 홈페이지나 상담센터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어르신 스포츠 상품권 지원 사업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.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